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타파워 지식을 높여줄 나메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모드가 나왔죠. 원래는 이게 그 론스타, 론스타 그 솔로 bounty 모드죠. 그 론스타 모드가 있어야 될 자리에 바로 오늘 처음으로 테이크다운 벌크 업이란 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이크다운을 좀 몇 번을 해봤어요. 미리. 그랬는데 이게 픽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무조건 두들겨 펴야 돼요. 그래서 자, 오늘은 계속 그 픽을 바꿔가면서 제가 한번 이 테이크다운에서 일 등을 여러 몇 번을 하나 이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발리를 갖고 왔고요. 일단은 이 모드가 딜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한 모드죠. 그래서 제가 일단 발리에 유독성 알코올을 가져왔습니다. 원래 제 생각에는 메디컬 알코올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이 모드는 또 특별하게 딜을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모드라. 아, 죽었네요. 이게 원래는 그냥 일단 로봇만 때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저는 어느 정도 파워큐브를 먹어, 먹은 다음에 때려야 된다 생각해서 저는 조금의 파워큐브 정도는 먹어두겠습니다. 오케이, 제시도 잡았죠. 지금 보스피가 칠십오 퍼센트 남았죠. 아, 그냥 일단 보스를 때릴게요. 유독성 알코올을 가져온 이유가 그거니까 그냥 때려보겠습니다. 한번. 일단 죽인 건 먹어주고. 와, 이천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너무 세죠. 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네요. 이게 저도 좀 많이 안 해본 모드라서. 아, 이번 판은 일 등 하기는 어렵겠네요. 그래도 좀 점수가 많이 깎일 것 같은데.
와, 진짜 어렵네요. 이게 때려야 될 때가 있고 피해야 될 때가 있어서 아, 어떡하죠? 일단 콜트님이 이기셨으니까 저도 콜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콜트 스타파워는 스피드 부츠로 가져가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스피드 부츠가 스-, 그 파워 큐브나 그런 걸 먹기에 좀 용이한 스타파워니까 일단은 먼저 스피드 부츠를 가져가 볼게요. 제가 이거 친선전에서 혼자서 할 때는 이게 시간이 제가 좀 큐브 많이 모으기를 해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게 실제로 랜덤 분들이랑 하니까 굉장히 빨리빨리 끝나네요. 점수 올리기도 좋고 점수 떨구기도 좋은 것 같아서 괜찮고, 참고로 제가 말했죠. 콜트는 오토 에임. 조금씩 반응 속도가 느리네요. 저한테 오는 불 잘 처리해줬죠? 그러면 이제 열 개만, 열 개 정도만 먹고 일단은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먹어두는 게 좋아서. 와, 근데 진짜 많이들 드셨네요. 나이스. 오, 그래도 제가 마지막에 좀 때려서 그래도 순위 쪽에 좀 들었는데 그래도 육이네요. 너무 어렵습니다. 일 등 하신 분이 뭘 썼을까요? 불? 차라리 불이 낫긴 나을 것 같네요. 터프가이를 쓰고 한번 해볼게요. 그 이번에는 제가 지금까지 파워큐브를 먹고 공격을 하는 전략을 썼으니까 이번에 무조건 때려볼게요. 파워큐브 그냥 상관 안 쓰고 앞에 있는 거 그냥 있구나 하고 먹, 먹고 굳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먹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미사일 빼주고. 많이 아프네요.
일단은 조금 빼줄게요. 지금 그래도 아마 제가 좀 지금 어느 정도 많이 때려놔가지고 초반에 상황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안돼, 나한테 맞아. 아, 아쉽게도 이번에도 육 등, 칠 등을 할 것 같네요. 어? 삼 등을 하네요. 확실히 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좀 편하게 불로 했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불로 가볼게요. 와, 이 맵에서 샌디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샌디가 없어가지고. 나이스. 제가 다 먹었죠. 어, 렉이 약간씩 걸리네요. 일단 현재는 잘하고 있습니다면 아마 제가 알기로 높아봐야 육 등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조금 렉이 걸리고. 나이스. 계속 지금처럼 하세요면 아마 이 등 정도를 할 것 같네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죠? 확실히 진짜 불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원거리는 이게 다른 원거리 견제를 받기가 쉬운데 그래도 뭐 근접은 그 어느 정도 피가 있죠. 그 피를 이용해서 그냥 쓱 들어가서 때리면서 회복을 하는 그런 전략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굉장히 근접이 좋은 맵으로 보입니다. 근데 또 다른 맵이 보이, 다른 맵이 나오면 또 근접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죠.
일단은 제시 잘라줄게요. 초반에는 어느 정도 파워큐브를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너무 보스만 때리는 것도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많이 때려도 어차피 한 일 렙짜리로 한 다섯 번 정도 때려도 한 스무 개짜리가 한 번 때리면 거의 진짜 비슷한 격이라, 그래서 저는 먹어줄게요. 일단은 지금 보스를 더 공격하세요 떴죠. 일단은 팔 비트를 죽이고 먹었습니다. 아, 저기 제시어 그 <clears throat> 불의 천적 셸리가 있죠. 일단은 돌아서 갈게요. 이제는 무조건 가서 때릴게요. 나이스. 일단 마지막에 좀 때려서 순위방어는 어느 정도 했고 사 위를 했네요. 이번에는 좀 픽을 바꿔볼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몇 번 한 판에서 일 등을 하신 분, 팸은 조금 제가 레벨이 낮아서 그렇고, 그러면 리코를 안 해봤네요. 리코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로봇 질주를 쓸게요. 왜냐면 로봇 질주가 이게 좀 보스 때리기에 적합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상대를 피하면서도 때리기가 적합한 그 스타파워라 일단 리코는 어느 정도 딜이 돼야 되니까 일단은 먹을게요 좀. 아, 좀 무리하다 죽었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 궁을 모았으니까 이게 만약에 애들이 좀 오면 그때 한 번에 궁을 써서 다 잡을 수도 있겠죠. 이것은 제 횡복 회로기는 하는데 될 수도 있죠.
불 컷 해줬죠. 어이구, 너무 세다. 와, 진짜 크로우가 너무 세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딜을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파워큐브는 하나도 못 먹었는데 조금 제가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때려야겠어요. 와, 진짜 불이 좋긴 좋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지나갔고, 아, 근데 진짜 불이 너무 일 tier인 것 같아요. 셸리보다도 셸리는 너프가 됐죠. 그래서 별로고, 진짜 불이 터프가이랑 그런 것 때문에 스타파워가 없어도 불은 별 차이가 안 나서 굉장히 좋은 캐릭이죠. 아, 보스를 더 공격하세요에 떴네요.
I do not come in peace.
자, 마지막 판으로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모티스를 해보고 싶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모티스는 계속 상, 일단 큐브를 한 스무 개 정도 먹어볼게요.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동 속도도 빠르고 기본적으로 이동기를 가지고 있으니 되겠죠. 일단 한 명 잡았고, 아, 그리고 이거 막판 하겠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고, 현재 네 개. 굉장히 큐브 먹는 게 빠르죠. 여기 사이드에 있을 텐데, 그쵸? 어, 좀 렉이 심하네요. 일단은 모티스의 공격력이 이천을 넘어가기 시작했네요. 한 명 더 잘랐고, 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을 때 제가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열두 개. 공격 가보겠습니다.
와, 망했네요. 이게 렉 때문에 방금 궁이 안 나갔죠? 와, 이거는 십 등을 하겠네요. 이게 공격하면 지금 나가요. 와, 딜을 넣긴 했나요? 와, 그래도 제가 딜을 넣긴 했나봐요. 팔 등을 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인데요. 이 테이크다운 Bulk Up이란 맵이 나왔는데 굉장히 하드코어한 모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또 자신이 공략을 알고 싶은 그 brawler가 있다면 댓글에 써주세요. 지금까지 나메였습니다.